오늘 준비한 얘랑 아, 아, 엄마도 금짝 스마싱 게있는데 원래 진동을 맡기는 사람은 비용 My channel. Welcome back to my channel. I'm 3XL, plus size model, and also body positive activist. Body positive activist. And in Instagram, like I have 10,000 followers. If you wanna check, go to the link down below. 오늘은 아 방금 일어났어. Root. 일단 유튜브에서 보고 왔는데, 음, 뭐, 내네 섹션으로 나눠라고 하던데 일단 그지 같은 옷을 입었어요. I'm wearing shitty clothes for the bleach. Okay. Let's go. 준비물. 오이씨! 어... 이거 뭔지 알지? 이거는 그, 보리구이요. 그 다음에 이거, 장갑. 모저 아그핀 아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진짜 망치면 어떡하지 진짜 망치면 어떡하지 이거보다 살짝 진한 색을 원하는데 어쨌든 한번 해봅니다 왜냐면 나는 가난하니까 할수 있을까 거울을 이렇게 해가지고 뒤, 뒤에도 볼수 있게 음 좋아 이렇게 하면 완벽해. 먼저, 그지 같은 옷. 버릴 것 같은 옷. 그 다음에, 이거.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이름 뭐니? 블리치. 탈색제. 이게 조금 들었다 그래가지고 한 4개 샀는데, 이게. 뭐지? 충분할지는 모르겠어. 충분하게 빌어야겠지? 그 탈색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써주는 거예요, 푸딩. 이걸 써주면 이제 어, 그 피카츄 같은 노란끼가 잡혀요. 그러면서 이제 좀 이렇게 좀색깔이 원래 맨 처음에 하면은 피카츄 색깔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정말 일렉트로닉 쇼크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유튜브를 봤지 유튜브를 봤어요, 제가 이거 하는 법을. 아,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로션, 로션도 필요해 왜냐면은, 이런, 다른 곳을 보호하기 위해서, 로션 같은 걸 발라주기도 하는데, 저는 보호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왠지 모르겠지만, 의미가 없더라고요. 난 모르겠고. 이, 뭐야, 장갑을 껴줄게요. 장가방그 짓에 끼기가 힘들어요. 손이 살쪄서 그런가? 원래 다른 분들은 끼기가 쉽습니까? 저는 조금 힘드네. 정말 힘든 건가? 왜냐면 이렇게 끼다가 찢어져. 손에, 손에 살쪄서 그런가 봐. 아, 지금 진짜 아침 7시인데 아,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난 거야. 아꼭 주말에만 이렇게 일찍 일어난다니까 장갑을 껴줬고요 이제 털어 줄게요 얘를 뜯어서 뜯어 주시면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이두 개만 넣어가지고 섞어 줄게요 볼에다가 뜯은 다음에 아그 재차 이렇게 냄새는 그렇게 막안 좋지는 않은데? n o 근데 양이 요렇게 요만큼 나온다는 충격적인 사실. 파우더? 이렇게 하는 거 맞지? 맞다고 말해줘, 튜브야. 아씨. 여러분, 도구를 이용합시다. 우리 휴머니니까 거면 돼요. 세통 못.. 네통 다? 냄새 올라온다. 아, 씨아 냄새 없는 게 아니었어. 냄새 장난 아닌데오마가 시구마가 시구마가 시 o 마가 시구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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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시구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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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근데 이건 그나마 약한 편이지, 진짜. 어휴. 왜냐면 아무래도 화학 제품이니까. 진짜 아침부터 뭐 하는 짓이냐, 지금 몇 시냐. 진짜 대단하다. 아니 왜 주말에 잠을... 잠이 왜안 오니? 자 이렇게 4개 섞으면 이 정도 양이 돼요. 잘 섞어주셈. 자, 이 난장판. 그 다음에 고무줄을 묶어야 된다던데 고무줄도 제가 같이 구매를 했어요. 고무줄 이거 뭐4 섹션으로 나눠야 된다는데 4 섹션 이거를 4네 섹션으로 나눠야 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4개 네 하니까 좀 많아졌어요. 나쁘지 않은 듯이 정도, 응 좀. 아씨, 애들 좀 정리하면서 해야겠다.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맡겼는데. 아씨. 일단 이렇게 반을 나누고. 벌써 또뭐 개털이네, 개털이네, 나 개털. 여기 이렇게 반으로 나누라고 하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쉬워서 그런 건가? 왜4 섹션으로 i o n s 아지4 섹션 1 s e 1 섹션 c 1 section. 뭔가 이상한데? 뭔가. 그 다음에 2 섹션 c t i 이렇게. 여기 반 갈라서. 아, 제발 성공하게를 푼다. 아, 진짜 너무... 아, 돈만 많았어도 갔지. 비용이 싫 분명히 그런 사람도 있을 거야. 왜 혼자 해요? 혼자 할 수밖에 없지. 내 지금 통장 잔고 20만원밖에 없는데 한달에 살아야 된다. 투 섹션. 뒤에도 쓰리. 쓰리 섹션. 세 번째 섹션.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네번째, 네번째 갑니다 4 4 섹션 영국 발음 할까? 영국... 4 섹션 그 섹션 4개 Yes, complete 그러면은 분명히 여기 앞에서부터 하라고 했어 앞에서부터... 아 이거 왜 묶었니 풀거 왜 묶었어, 도대체? 아 따가워, 따가 진짜 걱정되는데. 이것도 빨리 해야 된대, 안 그러면 차이 나서. 빨리 해야 된대요. 따라라라라라라. 왜냐면 이쪽만 밟고 그럼 뒤쪽은 안밟고막 이러니까 빨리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잠깐만, 지금 55분이고 타이머를 설정해서 시간을 정확하게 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이걸 해야된다고 15분? 시작 이렇게 해놓고 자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해야됩니다 자 갑니다 이거 했어요 어. 이거 맞냐 진짜 걱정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점심 하면서도 의심된다. 이렇게 얇게 해가지고 아우 쉿. 이거 맞냐고? 아 이렇게 오래 걸아다아아아아아 빨리 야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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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 누가 개만 누가 다른 개 다른 개어에 나가네 아 이거 무슨 두피 하지 말라 막 그러는데 저는 그냥 할게요 왜냐면은 나는 망치 가능성 더 크기 때문에 두피 따위 두피 따위 신경 쓰지 않아요. 유튜브 보고 배웠으니까 이렇게 해준 다음 부족하진 않겠지? 어떻게 생각해? 이딴 식으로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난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해주고 끝인가? 끝인가? 더 없는 건가? 아, 여기 구렛나루. 구렛나루랑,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맞지, 맞지? 자, 그 다음에, 다음 왼쪽도 신속하게 갑니다. 누구보 빠르게 남 대가는 다게 색다르게 랩리에남 대가는 다르 빨리 떨어지라 이야어 <laughs> 됐어 됐어. 신속하게 갑니다. 왜냐면 색깔 다안돼 신속하게 가야 돼요. 누구보게누보다 빠르게 누구보 빠르게 남 대가는 다르게 색다르게 야씨 두피 엄청 망가지겠다. 이렇에착해가 무섭네. 근데 약을 충분하게 발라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이렇게. 어라. 두 번째 섹션. 面白いだけなんだちっちゃい。 진짜 내가 혼자 하고 있는게 대단하다 이거. 야 진짜. 진짜 돈 아끼겠다고 진짜. 진짜 대단하다. 지금 전문가한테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제가 지금 돈이 없어서 이지를 하고 있는 거지. 제 돈만 있었어도 미용실 갔습니다. 돈만 있었어도 미용실 갔어요 진짜. 자기 머리를 진정으로 아끼는 사람이라면 미용실 가서 방법이 없는데 아국물나아 이거 이거 화학 냄새 때문에 이거 화학 냄새가 무섭네 역시 약품이라 아 이게 잘안 흘러내리니까 그건 좋은 거 같아요 왜냐면 흘러내리면은 안 되지 뿌염인데 다른 데로 흘러내려버리면은 얘는 안 흘러내리니까 바르기가 좋다. 그치? 아, 여기 마지막으로 갈수록 조금 힘드네. 여기, 여기 가장자리로 갈수록 아주 그냥 머리들이 아주 그냥 나는 어머니 까시! 난 내한테 당황해 안돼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발라줘야 색깔이 날이 나지 않는다는 거, 당황하면 이제 끝난다는 거. 왜냐면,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당황하면 안 돼요. 당황하면 끝납니다, 여러분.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초발초발 초발 해주셔야 됩니다. 뒤에 거울을 보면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앞부분 됐어. 그렇게 믿고 싶다 했어. 이제 이런 구름나루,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거 이렇게 싹 이렇게 해주시고. 동를 왜냐면 이런 튀어나온 것들이 하나씩 이렇게 깜장 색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저런 아이들. 근데 그럴 때, 네가 뭔데 가르치냐 이러겠다. 나 처음을 보는데 맞아, 제발 믿지 마세요. Don't believe me. 자 이제 뒤쪽을 해볼 건데 뒤쪽 어떻게 하냐, 진짜 막막한데. 아 저거 왜뭐 이렇게 훌쩍거리죠? 뒤쪽은 섹션을. 돈이 있어야됩니다 여러분 돈을 버세요 돈을 벌어야합니다 세상부터 느끼네요, 그 o n y Tony, Tony, t o 에 y Tony, Tony, t o n t n u t e n l t t e n y t 아직 y t 데 앞이 더 놔두면 뒤는 약간 까맣지. 앞부분이 더 놔두면 백금발이 될것 같아가지고 씻어내야 될것 같아요. 일단은 눈썹을 닦아내고 근데 원래 미용실에서는 눈썹 안 해준다는데 이 위험해서 그런 것 같아. 눈썹은 뭐 확실하게 탈색됐네요. 좋아. 눈썹이 사라졌다. 오 마이 갓! 색깔 봐 미쳤다. 아니 근데 뿌리가 더 밝아 좋다. 뿌리가 더 진해야 되는데 아 살짝 얼룩도 있네요 이런 거 여기는 밝은데 여기 진하고 여기 밝고 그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색깔이 너무 추하기 때문에. 그 푸딩 염색약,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그걸로 한번 덮어주는 겁니다. 염색약. 여기에 뜯어보시면은 이렇게 키트가 있어요. 그 키트가 뭐냐면 이런 거 담겨있는 거. 설명서랑 어, 트리트먼트랑, 뭐, 귀바게랑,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아, 진짜 대박이다. 피카츄씨. 귀, 이거를 씌워줄게요. 왜냐면 염, 탈색과 달리, 염색은 이 색깔이라서, 색이 물들거든요. 깔끔하게 써어주세요 이렇게 쓰어준 다음에 이 푸딩을 여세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누르면서 열어주면 1제랑 2제랑 되는데 얘는 섞어줄 거예요. 부어서. 들어그 다음에 아이리쉬 라벤더. 그냥 약간 몽골 몽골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다시 닫아요. 뚜껑을 다시 닫고 흔들어줍다 어떻게 되냐면 이제 푸딩처럼 이렇게 뽀잉뽀잉 혹시 모르니까 두 번째 것도 해놔야겠다. 아씨 이제 왜 이렇게 안 열리게 해놨냐 이것들아. 아씨 이제 뚜껑 바꿔라. 이거 교체 안 하면 어 유저가 쓰는데 얼마나 불편하니. 이제 뚜껑 담당자 누구예요? 나오세요. 이렇게 해도 안 열려. 아 진짜 이거 만든 새끼 누구냐. 고 아니 진짜 이제 이거 뚜껑 담당자 나오세요. 예? 청문회좀 합시다. 와 이거 뭐 뜯어졌어. 얼마나 안 열렸으면. <laughs> 이거 뭐? 상처 났어. 보여? 어쩔 수 없이 푸딩에 장갑으로 써줄게요. 왜냐면 저 용기가 나를 파괴했으니까. 근데 이게 쓱 떠가지고. 그냥 발라. 그냥 발라, 그냥. 그냥 발라버려. 아, 근데 이게 좋은 게 냄새가 되게 나쁘지 않은 냄새. 샵냄. 이 뚜껑도 싹싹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막 그냥 확 그냥 아주 그냥. 이게 몇 분이지? 응, 30분. 얘는 30분이네. 그나마 시간이 좀 기네. 두 번째도. 발라줘. 그냥 이렇게 퍼가지고. 퍼서 발라주시면 돼요. 별다른 게 없어, 진짜. 왜냐면 양을 많이 하면 실패는 좀 적은 것 같아. 왜냐면 양을 많이 하면 꼼꼼하게 다 들어가니까. 적어도 막, 뭐 한쪽만 안떼고 이럴. 걱정은 안 해도 되지. 그래서 저는 두 통을 다 썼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 30분 있으면 될것 같아요. 30분. 아주 좋아. 아주 깔끔해. 아! 틈을 좀 먹으면서 해야 될것 같아요. 라면을 끓여 먹겠습니다. 라면은 이제 또 달걀 들개또 넣어야지 요 비주얼 지렸다 비주얼 진짜 지렸네이거 하나는 풀고 하나는 안 터트리는. 아침에 노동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진짜 맛있어. 근데 약간 계란탕인지 실라면 이제? 고하다. 음. 그럼 이제 한 20분이 지났고 씻어내야 되는데 씻어낼 때도 이거 뭐 반지나 네일이 있으면 은 물들거든요. 일단, 장갑을 또 껴줄게요. 결국, 장갑 두개 필요하네. 이거 이제 한번 씻어내볼게요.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아, 잠깐만, 이거 물이 안 나올 때까지 하고 끝이 없을 것 같아. 적당히 하고. Drop down, 라야 되지? 뒷부분도 다잘 됐어. 이제 이게 물이 빠지면서 약간 베이지 색깔이 나오는 성공적